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스 토박이다. 이번 영상 프로토 승부식 백오십사 회차 분석 영상이야. 오늘 프리미어리그 경기들이 있는데 어, 배당이 좋은 한 경기 분석해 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기 바래. 분석 바로 시작할게. 프리미어리그 웨스트햄 대 브라이턴. 어, 리그 십팔 위 웨스트햄 대 리그 십삼 위 브라이턴 간의 매치다. 올 시즌 웨스트햄은 정말 강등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서 최악의 시즌을 보이고 있는데 어, 공격은 공격대로 답답하고 수비에서 실점은 지금 울버햄턴 다음으로 많으면서 어, 공수 양면으로 너무나 쓰레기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지. 반면 브라이턴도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무 삼 패로 흐름이 좋지 못한데, 물론 그 삼 패가 아스날과 리버풀, 에스턴 빌라라는 그런 강팀을 상대했다는 점은 참, 어, 참작을 해야 되겠지. 하지만 어, 그렇다 하더라도 브라이턴이 홈에서 최근 웨스트햄을 상대해서 일 대 일로 어, 비긴 경기도 있기에 이번 경기 역시 브라이턴의 원정 승리를 낙관하기에는 불안한 면이 확실히 있다. 실제로 올 시즌 웨스트햄의 홈 성적이나 원정 성적은 뭐 똑같이 쓰레기지만 브라이턴은 홈 성적이 사 승 사 무 일 패, 원정 성적이 이 승 이 무 오 패로 확실히 원정에서는 성적이 떨어지는 브라이턴이고, 두 팀의 플레이 상성상 어, 선수비 역습 취하는 웨스트햄이고 브라이턴은 어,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강한 압박을 펼치는 주도적인 그런 경기 운영을 하는 팀인데, 브라이턴이 공격이 차단될 때에 웨스트햄의 그런 역습 한 방에 실점하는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하지. 어, 그래서 지난 최근의 맞대결에서도 브라이턴이 홈에서 점유율을 두 배 이상 가져갔지만 결론은 일 대 일로 비겼던 두 팀이었다. 물론 웨스트햄은 지난번 맞대결에 선발 출전했던 양쪽 윙백인 엘 하지아 말릭 그리고 완비사카 이 두 선수 모두 국대 차출로 이번에 결장하는 악재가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브라이턴도 뭐 핵심 선수인 바레바가 국대 차출로 결장을 하기에 어, 또 뭐 또이또이까지는 아니더라도 브라이턴도 그런 악재가 있다는 점, 그리고 웨스트햄의 누누 감독이 원체 브라이턴 같은 스타일의 팀을 상대로는 지지 않는 경기 운영을 잘 했기에 이번 경기 홈에서 어, 지지 않는 결과는 그래도 꾸역꾸역 낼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네. 그래서 난 이 경기 과감하게 어, 무승부로 도전해 볼게. 무승부가 찜찜하면 브라이튼 승 가는 것도 솔직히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생각은 들어. 어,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백오십사 회차 화요일 프리미어리그 경기 한 경기 분석해보았다. 다들 오늘도 화이팅하고 나는 그럼 다음 회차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 그때까지 잘 있어. 안녕.